레고월드입니다. 오늘은 공을 던져서 하는 Smash Hit라는 걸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공을 던지려면 탭하세요. 이거 하나씩 치면, 크리스탈 이거 하나씩 치면 3개씩 올라갑니다. 공이 다 떨어지면 끝나는 거고요. 거기 어떤 장애물에 부딪히면 10개가 소모됩니다. 구슬이. 그래서 이걸 꼭 맞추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이런 장애물 저걸 맞춰야지 열리고 이 장애물을 열어야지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더블. 아, 튕겼어요. 이런 게 좀 많죠. 지금 제가 우차살 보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보세요. 10개 볼 감소라고 써져 있죠? 그런데 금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이거 먹으면요. 보세요. 이걸 누르고 이거 연속으로 발사할 수 있는 볼입니다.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거. 네, 이제 어려운 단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더블로 해도 되죠. 체크포인트. 여기서 할 수 있는데 진짜 돈을 내가지고 해야 돼요. 체크포인트 하려면. 네, 조금이라도 닿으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야. 네, 전 지금 크리스탈만 신경을 쓰고 있는데. 네, 크리스탈. 오케이, 크리스탈. 됐어. 이게 제일 어렵다고 봐야죠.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이건 두 번을 부셔야 돼서. 이것도 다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10개가 소모됐습니다. 타이밍 맞춰서. 아싸. 타이밍 맞춰서. 우와. 이제 크리스탈.
네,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게 어려워지는데요. 단계마다. 제가 최고가 체크포인트 2까지 갔어요. 과연 그걸 오늘은 넘을 수 있을지 동영상을 찍으니까 잘해야 되겠죠? 당연히. 네, 이건 아직 쓰면 안 됩니다. 이제 이 장애물. 네, 이따가 위급상할 때 쓸 겁니다, 이건. 이것만 부시면 되겠죠? 이때는 팍. 네, 체크포인트 2 들어왔어요. 저장됐네요. 네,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게 방해가 너무 세요. 이제 나오죠? 이렇게 뚫어서 가면 됩니다. 더 빨라졌어. 아! 10개 소모했어. 네, 이제 올라올 겁니다, 벽에서. 노래 좋죠? 아, 또 떨어졌어요. 과연 최고 기록을 깰 수 있을지. 네, 최고 기록 깼습니다. 네, 역시 처음부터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아, 다행이에요. 아주 완벽하게. 네, 아주 완벽하게. 꼭 안 부셔도 되는 건 아니에요. 아, 꼭 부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기가 가는 길만 부셔주면 되기 때문에 장애물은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어렵기도 합니다. 오, 더 빨라지고 있어요. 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오! 아니, 괜찮아요. 아직 저는 많이 남아있어요. 공이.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나온 겁니다. 오! 살았어요. 아, 부시지 못했습니다. 이 기둥, 아! 아, 또 숨어있어요. 오, 어떡해.
오? 오? 오케이. 또 소모했어요. 과연? 아! 아! 네, 크리스탈 세상이네요. 오. 됐네요. 네. 더블. 아! 아싸! 세 개입니다. 이건 이따가 쓸 겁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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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체력 같은 건 없으니까 다행이에요. 아, 계속 걸리네요. 오. 아싸. 아싸. 아. 아, 볼! 아, 볼! 아, 아깝네요. 네, 이어해보겠습니다. 아, 다시 뒤로 가야 돼요. 네, 이제 마지막이네요. 과연. 두두둑, 두, 아! 네, 크리스탈. 빵야. 한꺼번에 두 개도 됩니다. 아, 이렇게 해도 되네요. 아, 이건 너무 쉽죠, 이제. 과연 60이 넘을까요? 아, 다행이네요. 네, 이거 너무 쉬워요, 저한텐. 아, 과연.
네, 이건 아직 안 써도 됩니다. 이건 그냥 써보라고 하는 거죠. 전 괜찮아요. 많이 써봐가지고. 빨리 됐어요. 아, 이제 체크포인트 3로 됐는데 이 1대기도 어려워요. 처음 하는 사람. 저 여기도 못 왔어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활처럼. 아, 좀 빗나갔네요. 네, 여기가 제일 어렵다고 했죠, 제가? 이제 저한텐 별로입니다. 네, 너무 큰데. 네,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충분히. <gasps> 오, 스릴 넘쳐요, 이게, 이 게임이. 그래서 좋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꼭 한번 해보시고요. 마음에 드신다면 계속하고, 이게 프리미엄. 아, 네, 계속해야겠죠? 네, 아주 완벽합니다. 네, 90 딱 나왔네요. 91. 네, 필요 없이 옆에 부실 데가 없잖아요. 네, 여기는 이렇게. 아까 전에 체크포인트 2. 과연 100을 넘을 수 있을까요? 네, 다행히 이렇게 부셔주네요. 이게 굴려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네, 왜 또 92.
아, 한 대 맞았어요, 나래. 아, 또 맞았어요. 아. 네, 아주 다행히 바쁘셨네요. 어? 어? 아싸, 더블. 더블? 호자, 쳐, 쳐, 쳐. 역시 닌자의 힘이야. 이거 해보시면 화면 좋아요. 아. 어. 아, 계속 써. 아, 이렇게 해주는 거죠, 파티. 과연? 아, 끝났네요. 아니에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완전 재밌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